그날 밤 한 가닥 등불 앞에서 꿈꾼다는 말이 있습니다. 고작 그것만으로도 충분했던 이가 있었으니까요. 오래된 초가집 한 칸, 문풍지는 해지고 기와에는 이끼가 앉은 그런 방이었습니다. 그곳에서 혼자 책을 읽던 한 청년이 있었어요. 가난했지만 성실했고 초라했지만 순수했던 그 선비 말입니다. 그런데 그날 밤 봄바람을 타고 일생의 운명을 바꿀 여인이 들어섭니다. 달빛을 등진 채 나타난 그녀는 이 땅의 여인이라 믿기 힘들 만큼 눈부시게 아름다웠습니다. 하지만 여인의 미소 뒤에는 비수처럼 차가운 의도가 숨겨져 있었어요. 축복인지 저주인지 그것마저 불분명한 그런 만남이었습니다. 오늘 밤 저는 그 둘의 이야기를 당신에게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봅시다. 조정의 한 귀퉁이, 낙동강이 굽어도는 어떤 고을. 관청에도 들어가지 못한 양반집 아들 하나가 있었습니다. 이름은 김선비. 서른한 살, 과거를 무려 아홉 번이나 낙방한 그런 남자였습니다. 그 밤도 비가 내렸습니다. 가을 비가 아닌 이른 봄 비였는데 유독 차갑고 외로운 느낌의 비였어요.
또, 또 떨어졌구나.
김선비는 방바닥에 누워 있었습니다. 손에는 낙방장이 구겨진 채 들려 있었고요. 며칠째 밥을 제때 먹지 못했습니다. 뜨거운 국 한 그릇이 그렇게 그리운 날이 있을까요? 그의 눈은 감겨 있었지만 자고 있지 않았습니다. 흐릿하고 멍한 그런 상태였어요. 며칠째 굶고 있으면 마음과 몸이 분리되는 그런 느낌, 당신은 아실까요? 혼미해진 정신으로 그는 책을 붙들고 있었습니다. 손에는 힘이 없었고 글자는 제대로 읽히지 않았지만 마지막 희망만은 놓지 않으려 했어요. 내년 또 다음 해 언젠가는 합격할 거라는 희망 말입니다. 그때였습니다. 밤 열 시는 넘었을 시각이었습니다. 혼자 있던 방에 누군가 들어서는 일은 없어야 마땅합니다. 하지만 분명히 문이 열렸고 바람이 들어왔고 문풍지 너머로 무언가가 보였어요. 그것이 무엇인지 깨닫는 데는 기껏 몇 초가 걸렸습니다.
달빛. 그리고 그 달빛을 등진 검은 실루엣의 여인이 서 있었습니다.
이, 이게 무슨...
김선비는 벌떡 일어났습니다. 흐릿하던 눈이 한순간에 또렷해졌어요. 그 여인은 어두운 옷깃을 여미고 있었지만 얼굴만큼은 달빛에 환하게 비쳤습니다. 그 미모의 형용이 얼마나 어려웠을까요? 꽃도 그렇게 필 수는 없을 것 같았고 달도 그 얼굴 옆에서는 희미해질 것 같았습니다. 그야말로 이승의 여인이 맞는지 의심스러울 정도였어요. 피부는 우윳빛이 감돌았고 눈은 검은 별 같았으며 입술은 봄날 복숭아 같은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아직도 정신이 혼미한 탓에 이것이 꿈은 아닐까 하는 의심도 들었어요.
혼자 계신가요?
아, 아, 네.
하는 말이 없었습니다. 너무 갑작스러웠거든요. 게다가 이렇게까지 아름다운 여인과 맞닥뜨린 경험이 없었거든요.
죄송합니다. 사실 제 본의가 아닙니다. 다만 이 근처를 지나다가 빗소리가 너무 심하게 내려 당신의 불빛을 보게 되었습니다. 하룻밤이라도 괜찮다면 재워주실 수 있을까요? 정려가 있으신 분이라면 더욱더 도와주시리라 믿습니다.
그 말을 할 때 여인의 눈가에는 눈물이 맺혀 있었습니다. 위약하고 외로워 보이는 모습이었어요. 비에 젖은 옷자락, 정신없이 헝클어진 머리카락, 그리고 무언가로부터 도망쳐온 듯한 절박함이 여인의 온몸에 서려 있었습니다. 김선비는 한 가지 생각했습니다. 자신도 지금 저렇게 절박하지 않은가 하는 생각 말입니다. 남의 도움이 절실한 자가 남을 외면할 수 있을까요?
아, 네. 물론입니다. 들어오세요.
여인이 방으로 들어섰을 때 그 순간이 김선비의 인생에 새로운 장이 시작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자신은 그것을 모르고 있었지만요. 여인은 들어서면서 자신의 이름을 밝혔습니다.
저는 설령이라고 합니다.
설령. 그 이름도 얼핏 달처럼 차분하고 빛나는 이름이었어요. 그 밤 여인은 자신이 지녀온 보따리에서 따뜻한 밥과 국을 꺼냈습니다. 고기가 들어간 구수한 국이었어요. 며칠을 굶던 선비는 그것을 먹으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비단 같은 옷도 입혀주었고 타는 듯한 열을 식혀주는 손길도 느꼈습니다. 그 밤 김선비는 처음으로 여인이 있는 세상이 천국일 수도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 밤이 모든 것의 시작이었습니다. 재밌게 듣고 계신가요? 구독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그 다음 날도 여인은 왔습니다. 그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한 달이 지났고 계절이 바뀌었습니다.
다시 이 부분을 봐야 할 것 같은데요. 여인님.
네, 보세요. 이 지문을 보면요. 문장 구조가 이렇게 놓여야 합니다. 예전에 주자가 쓴 논설과는 다릅니다.
여인 설령은 단순한 손길만을 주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여간 기가 막힌 학식을 지닌 여인이었어요. 김선비가 읽던 경서에 대해 깊이 있는 토론을 나눴습니다. 과거 시험에 필요한 전략도 함께 짜주었어요. 자신이 막혔던 부분을 명쾌하게 풀어주었고, 옳지 않은 해석을 부드럽게 지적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함께하면서 김선비의 마음 속에는 어느 순간 확신이 생겨났습니다. 우리는 이미 부부와 같은 사이가 되어 있었구나 하는 확신 말입니다.
설령. 당신 없이는 이제 못 살겠어요.
저도요.
그 고백이 있던 밤, 여인은 한 가지 조건을 제시했습니다. 그것은 사랑의 약속과 함께 묶인 금기였어요.
서방님, 제 부탁입니다. 이 두 가지만은 꼭 지켜주세요. 첫째, 제 방 구석에 놓인 자개함이 있습니다. 그것은 절대로, 절대로 열어보지 말아주십시오. 둘째, 보름달이 뜨는 밤에는 제가 외출하는 것을 막지 말아주십시오. 그날 밤만큼은 저를 보내주세요. 서방님이 저를 진정 아끼신다면 이 두 가지만은 꼭, 꼭 지켜주세요.
그것쯤이야 얼마든지.
선비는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의 사소한 비밀쯤은 존중할 수 있을 정도로 그는 이미 그녀를 깊이 사랑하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세월은 흘렀습니다. 그 다음 해 김선비는 과거 시험에 합격했습니다. 아니, 합격이라는 표현도 부족했어요. 그는 장원급제를 했습니다. 아홉 번의 낙방, 그 모든 시간은 이 순간을 위한 것이었나 싶을 정도로 말입니다.
설령, 설령, 우리 했어. 됐어.
축하합니다, 서방님.
조정의 관료가 되었을 때 김선비의 인생은 백팔십 도 바뀌었습니다. 초라했던 초가집은 팔짝지붕의 넓은 가옥이 되었고 떨어지는 눈물로 밥을 삼키던 날들은 이제 옛날이 되었어요. 무엇보다 그의 곁에는 항상 설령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그 부부를 보며 혀를 찼어요. 어떤 부부가 저렇게도 잘 어울릴까 하면서 말입니다. 하지만 그 행복에는 거짓이 없었습니다. 그것은 진정한 것이었어요. 적어도 그때까지는. 성공은 사람을 변하게 합니다. 그것이 좋은 변화는 아니라 할지라도요.
당신, 오늘도 보름달이군요.
네, 그렇습니다.
또 나가실 건가요?
언제부턴가 선비는 보름달 밤을 기다렸다가 두려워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설령이 외출하는 시간이었거든요. 한두 시간, 때로는 새벽까지 계속되는 그런 외출 말입니다. 자신이 관직에 높이 올라가면서 주변의 목소리들이 그의 귀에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저 여인은 아무리 봐도 이승의 사람이 아니다더라. 밤마다 나간다고 하더라. 그것도 정해진 날에만. 여우에 홀렸나 봐. 여간 아름다운데 그게 빌미지.
어디 아프신 거 아닙니까?
괜찮습니다, 서방님. 저는 괜찮습니다.
하지만 설령의 말은 점차 김선비에게 확신이 아닌 의문을 주었습니다. 정말 괜찮은가? 그렇다면 왜 정해진 밤에만 나가지? 그 의문은 점차 의심으로 자라났고 의심은 어느 순간 확신이 되어버렸어요. 다른 남자가 있을 것이다. 그 생각이 말입니다. 성공한 자의 질투는 무섭습니다. 그것은 옳고 그름을 가리지 않거든요.
이것도 다 그 여인 때문이네. 뭐 하는 여자야? 매달 그날이 되면 나가고, 나한테는 말도 안 하고. 혹시 그동안 다른 남자? 아니야, 분명해. 분명히 있어. 아니면 왜 그리 신비스럽게 굴어?
술이 깨지 않는 밤, 그것도 보름달 밤이었습니다. 설령은 약속대로 외출했고 선비는 술병을 들었어요. 이성이 멀어져 가는 그 시간, 그가 마침내 금기를 깼습니다. 설령의 방 구석에 놓인 자개함. 손가락이 박스의 모서리에 닿을 때 한기가 흘렀습니다. 마치 영하의 겨울을 맞는 것처럼 차가운 기운이 손끝에서 전신으로 퍼져나갔어요. 그리고 선비의 눈이 자개함 안을 본 순간 비명을 지를 뻔했습니다.
아, 아,
그 안에는 금전이나 보석이 아닌 것이 들어있었습니다. 혈연한 빨간색으로 쓰인 부적들. 그것도 수십 개, 아니 수백 개. 모두 선비 가문의 몰락을 기원하는 저주문이었어요. 글씨는 흔들리고 부정확했지만 그 의도만큼은 명확했습니다. 김씨 가문이 영원히 망하기를, 그 핏줄이 끊어지기를 저주하노라. 그 부적들 사이에는 묵은 피가 묻어 있었습니다. 누군가의 피로 써진 그런 종류의 글씨였어요.
이것, 이것이 뭐야?
가구는 쓰러졌고 부적은 흩어졌습니다. 선비는 중얼거렸어요. 그것도 마치 미쳐가는 사람처럼 말입니다.
설령은, 설령이는 나를 해치려고 이 모든 것이 계획이었다는 말인가?
배신감은 그렇게 찾아왔습니다. 적어도 표면적으로는 말입니다.
서방님.
새벽녘이었습니다. 외출에서 돌아온 설령의 발소리가 복도를 밟습니다. 그녀는 얼굴에 피로가 쓰여 있었지만 그래도 여전히 아름다웠어요. 하지만 선비의 눈에는 그 아름다움이 독약처럼 보였습니다.
이것을 봐. 여우, 요물, 넌 대체 뭐 하는 사람이야?
그렇군요.
설령의 얼굴에는 놀람이 없었습니다. 마치 이 순간을 오래전부터 기다리고 있었던 것처럼요. 그 침착함이 오히려 더 무서웠어요.
맞습니다. 서방님, 저는 당신 가문에 복수하기 위해 왔습니다.
뭐, 뭐라고?
당신의 할아버지, 아니, 증조할아버지라고 하셔야 할까요? 그분은 제 오빠를 죽였습니다. 죄 없는 사람을 조정의 음모에 걸려 죽게 했어요. 그것도 가장 비열한 방식으로요. 우리 가문은 그 죽음으로 멸문했습니다.
여인의 목소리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수백 년을 품어온 원한의 목소리였거든요.
저는 당신을 최고의 자리에 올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모두가 지켜보는 앞에서 당신을 가장 비참하게 떨어뜨리고 싶었어요. 그렇게 되면 당신 가문의 대를 이을 수 없게 만들고 조상의 제사도 끊기고 영원히 저주받는 집이 되길 원했습니다.
아, 아니야. 그럼 지금까지 모든 게,
선비는 무너져 갔습니다. 긴 침묵이 흘렀어요. 설령은 그 침묵을 깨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윤리적인 설명을 덧붙이지 않았어요. 진실을 말했을 뿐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또 다른 진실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헌데요.
뭐, 뭐가 있어?
저는 첫 밤, 당신이 이 비의 밤, 굶은 몸으로 밤 열 시까지 책을 읽고 있는 모습을 봤을 때 그 순간부터 생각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당신은 가난했지만 성실했어요. 고생했지만 한 번도 다른 사람을 원망하지 않았고 고통받으면서도 여전히 배우려 했습니다. 저는 저 마음이 무엇인지 오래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복수라고 생각했던 것이 어느 순간 다른 감정으로 변해 있었거든요.
설령의 눈에는 눈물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매 보름달 밤, 제가 밖으로 나간 것은 다른 남자를 만나기 위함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저주받은 원혼인 제 몸으로 이 세상에 더 오래 머물기 위해 저승의 법을 어기고 있었어요. 그 대가로 매달 그 밤이 되면 산 속에서 혼자 신음하며 고통을 감내해야 했습니다. 복수를 미루는 죗값을 치르는 것이었어요.
그렇다면 당신은?
저는 저주받은 혼입니다. 원한 때문에 저승으로 가지 못하고 이 세상을 떠돌던, 하지만 당신을 만나면서 그 복수의 마음도 희미해지고 사랑이 그 자리를 차지하게 되었어요. 처음에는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깨달았어요. 서방님, 저는 당신을 진정으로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선비의 입은 떨렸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모든 것이 맞춰졌어요. 왜 그녀는 항상 오후 늦게야 나타났는지, 왜 사람들이 그녀를 묘하게 두려워했는지, 왜 그녀의 손이 때로는 차가웠는지.
하지만 당신이 이 자개함을 열었다는 것은 저를 알게 되었다는 뜻이고, 저를 안 것은 제 명분이 사라진다는 의미입니다. 원한 때문에 이 세상에 있던 제가 이제 원한도 복수도 포기한 이상.
아니야. 뭐 하는 거야? 설령.
선비는 그제야 이해했습니다. 그 금기의 진정한 의미를요. 자개함을 열지 말라는 것은 당신을 알지 말라는 뜻이 아니었습니다. 사실은 여기였어요. 내가 진실을 알게 되면 당신이 이 세상에서 사라진다는 의미였던 것입니다.
미안합니다. 서방님, 미안해요. 처음엔 미워했습니다. 당신 가문의 피를 끊어버리고 싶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당신의 연한 미소가 제 원한을 녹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제발 그러지 말아요. 뭐든지 할 테니. 당신을 여기 두겠어. 제발.
하지만 세상의 법칙은 때로 사람의 간절함을 무시합니다. 원한으로 이 세상에 온 혼이 그 원한을 내려놓는 순간 더 이상 이 세상에 머물 이유가 없었거든요.
저를 원망하지 마세요. 서방님, 이것이 우리의 운명이었던 것 같아요. 당신이 처음 저를 봤을 때부터요. 가난한 선비와 저주받은 원혼, 만나면 안 될 두 사람이 만났으니까요. 미안합니다. 사랑했어요.
그렇게 설령은 사라졌습니다. 마치 처음부터 없었던 사람인 것처럼요. 그 방에 남은 것은 오직 자개함과 빨간 부적들, 그리고 선비의 절망뿐이었어요.
그 이후의 시간은 어떻게 흐른 걸까요? 전해지는 이야기로는 이렇습니다. 김선비는 조정에서 벼슬을 그만두었다고 해요. 아무도 모르는 산골로 들어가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살았다고 합니다. 수십 년이 흐른 후 그가 남긴 글이 있었습니다.
나는 이제 안다. 가장 큰 복수는 타인을 해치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사람을 내 손으로 잃는 것이라는 것을. 그 여인이 원한으로 왔다 해도 떠날 때는 사랑으로 떠났다. 그 진실 앞에서 모든 배신과 증오는 의미를 잃었다. 설령이 나를 위해 저승의 법을 어겼다면 나는 그 사랑 앞에 무릎을 꿇는다. 내가 있는 한 나는 그 여인을 기억할 것이다. 기억하는 것만이 그녀를 이 세상에 붙잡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니까.
혹자는 이 이야기를 들으며 물었다고 합니다. 그 여인, 그 선령은 정말 복수를 하려 했던 걸까? 아니면 처음부터 그저 사랑받고 싶었던 걸까? 그 답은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다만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그 밤 달빛 아래서 시작된 사랑이 비록 짧았지만 진정했다는 것뿐입니다. 그리고 그 진정한 사랑 앞에서는 원한도 복수도 무의미해진다는 것이죠.
혹시 당신은 믿으실까요? 저 산골마을 오래된 초가집에 매달 보름날 밤이 되면 여전히 누군가 그곳을 찾아간다고요. 몸은 없지만 사랑은 여전히 그곳을 지키고 있다고요. 사랑이란 것이 이 세상의 모든 저주와 원한보다 강한 것이라면요.
늦은 밤 보름달을 보면서 누군가를 그리워한 적이 있으신가요? 그 그리움이 얼마나 진정한지, 얼마나 절실한지. 그렇다면 당신도 이 이야기의 주인공들처럼 이 세상과 저 세상의 사이 어딘가에서 누군가의 사랑을 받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시간과 죽음도 끊을 수 없는 그런 사랑 말입니다. 오늘 밤 하늘을 보시기 바랍니다. 혹시 모르니까요. 지금까지 야담따라 전설따라 였습니다. 감사합니다.